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더 이상 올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결국엔
지금은 박근혜 탄핵에 집중해야 될 때다. 어? 어디서 야권끼리 욕하고 지랄이야. 촛불 집회에 나와서 박근혜 욕보다 야권 후보 욕을 더 많이 해.
온다.
그러려면 촛불 왜 들어? 미친 것들 아니야! 또 한 번만 그래. 내가 그럼 다음에 무대로 쳐들어 올라갈 줄 알아 내가. 진짜 씨. 죽 써서 개 주는 것도 그냥 분수가 있지. 어디서 촛불 나온 사람들한테 그 추위에 앉혀놓고 야권 후보들 욕하고 지랄이야.
아득한 저 끝은 보지만
자, 여러분 지금요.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네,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쉽지 않은 길이에요.
그러면
네, 곳곳에 폭탄들이 있고요.
견디겠어.
예, 곳곳에 미친 년놈들이 아주 그냥 진을 차고, 그 미친 년놈들은 다 누구야? 국정원이야. 지금 야당 후보 욕하는 것들 다 국정원이라고.
가는 그
어? 더 이상 그 야당, 야, 야, 야권에 유력 후보들 욕하는 국정원의 농간에 놀아나지 마시고, 지금은 일단 탄핵에 집중하라고. 그리고 야권 경선 과정에서 절대로 상대 후보 욕하지 마.
바람이 올라
어? 상대 후보를 욕하고 비하하는 것들이 국정원이야.
우리 길
왜냐하면 상대 후보를 욕해서 상대, 그 상대 후보 욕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손
상대 지지자가 마음 상하게 하는 거야. 그래서 어느 쪽이 이기든 이긴 쪽으로 마음을 못 합치게 하는 거야.
헤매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더 이상
어? 그러니 절대 내부 경선에서 야권 후보를 욕하면 안 돼. 욕하는 순간 지는 거야. 누구든지 야권 후보를 욕하는 놈들은 이게 국정원이야. 분명히 알아두세요. 집중하세요. 누구든지 야당 후보를 비하하는 연놈들, 그게 김하영이야. 그게 김하영 일당이야. 놓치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은 박근혜 잡는 일에 집중하세요. 일단 박근혜 잡고 그 다음 대권 잡으라고. 자, 오늘 방송이 여러분 마음에 드셨더라면 up 눌러주시고요. 아직까지 up을 안 하신 인간들, 어, 뭐 하시는 인간들일까? 어, 너무 재밌어갖고 up하는 거 깜빡 잊었어요. 야! 예. up은 시청자의 의무야. up과 꿀잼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후원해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감사 인사 못 드려서 죄송하고, 예, 이름 안 불러줘서 후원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하셔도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원해주신 분들 덕분에 오늘도 소송비를 마련하고 내가 또 이런 방송해갖고 또 소송 또 걸려. 그래도 내가 이 소송비를 보내주신 분들 덕분에 당당하게 오늘 방송했어요. 후원 못했다고 미안해하지 마세요. 생방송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주신 여러분 진정한 후원자입니다. 그리고 우리 매니저님들 고생하셨고요. 이 방송 녹음 녹화 떠서 유튜브와 팟캐스트에 뿌려주시는 풍행국님, 참세상님, 양현리님, 그 다음에 여비고님, 베티고양이님께 감사드리고 나머지는 고소대상이에요. 예. 자, 우리가 왜 정권 교체를 하고 박근혜를 탄핵해야 하는가? 박근혜를 탄핵해야 되는 이유는 너무나 선명해. 뭐 주사를 많이 맞아서가 아니야. 돈을 빼돌려서도 아니야. 세월호 진상조사를 방해했기 때문이야. 죄 없는 아이들 수백 명을 수장시키고도 반성을 안 하고 진상조사를 방해했기 때문에 우리는 기필코 박근혜를 탄핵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상에서 가장 처절한 소망을 가진 유가족이 되고 싶다는 그 엄마 품에 아이를 찾아서 안겨줄 때 우리 마음의 트라우마가 어느 정도 나는 해소될 거라고 봐요. 그리고 세월호의 진상이 규명될 때까지 우리가 포기하지 않아야 우리가 받은 이 자존심의 상처, 이 정신적 충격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기 위해서 세월호의 진상을 규명해야 되고 세월호를 인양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어린 것들이, 어린 생명들이, 신생아들이 이 가습기 첨가제 때문에 죽어간 사건, 이십 년 동안 천이백 명이 죽어갈도록 몰랐던 우리의 무지와 무관심에 대해서 진심으로 반성하면서 이 세워, 이 가습기 첨가제 피해자들에 대한 진상규명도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야 됩니다. 그런 세상이 바로 상식이 통한 합리적인 민주사회예요. 그게 되겠냐고요. 상식이 통한 합리적인 민주사회에서 가난해도 행복한 서민이고 싶, 되고, 되고 싶다는 망치부인의 꿈, 된다고 믿든 안 된다고 믿든 당신의 믿음대로 될 겁니다. 한 사람이 꾸는 꿈은 꿈일 뿐이지만 백인이 꾸고 만인이 꾸면 진실이 될 겁니다. 중지동천, 무리가 모여 뜻을 모으면 하늘을 움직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갈 만한 길이라서 가는 게 아니라 가야 할 길이라서 가는 겁니다. 이기기 어려운 싸움에서 지지 않는 단 하나의 방법은 싸움을 끝내지 않는 것이다. 누군가 포기해서 오늘 우리의 절망이 싹 텄다면, 오늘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 내일의 역사를 바꿀 수 있다는 믿음으로 달려갑시다. 그게 우리가 갈 길입니다. 그래요. 우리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또 삼십 년을 기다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패할까봐 두려워, 두려워서 오늘 주저앉지 맙시다. 최선을 다해서 싸워보고 실패한다면 그때 가서 다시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두려움 없이 갑시다. 박근혜 탄핵 인용되는 그날까지 흐트러짐 없이 대열을 이루고 서서 하나님이 어떻게 싸, 싸우시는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망치부인이었고요. 다음 방송은 내일 낮 두 시, 내일 낮 두 시에 돌아올게요. 기다릴 수 있죠? 고맙습니다. 망치부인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죽을 뻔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보, 얼마 전에 자기가 나보고 왜 자꾸 짜증이냐고. 혹시